한편으로는 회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너무나 힘들고 분명히 그분을 위해서 진호기 해원 천도를 꼭 해주셔야지만이 됩니다. 집안에 자살귀가 있다 그러면 세 번은 꼭 해주셔야 돼요. 최, 최하 세 번입니다.
진호기를요?
네, 첫 번째 우울증, 음, 또 혼자 있고 싶고 자살하고 싶고 하는 일도 안 되고 재수가 없고 막 이렇게 만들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살귀에 대해서 선생님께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 자살귀란 어떤 귀신일까요?
네. 음... 말 그대로 이제 내 목숨 내가 끊어서 간 자살귀죠. 자살했다. 스스로, 스스로 자자. 그래서 이제 자살했다. 그러면 내가 내 목숨을 끊고 갈 정도의 어떤 괴로움이나 엄청 힘들었으니까 내 목숨 끊어서 갔겠죠. 한편으로는 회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너무나 힘들고 어디 정말 어, 회피할 곳도 없다라고 생각, 막막하기 때문에 갈 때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 자살을 한 건데, 이런 자살귀가 집안에 한 분이라도 나온다면 분명히 그분을 위해서 진호기, 해원 천도를 꼭 해주셔야지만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꼭 백 퍼센트 이 가중에 어떤 자손을 똑같이 이렇게 자살하는 상황을 만듭니다. 그래서 요런 집안에 자살귀가 있다 그러면 세 번은 꼭 해주셔야 돼요. 최, 최하 세 번입니다.
진호기를요?
네, 그래야지만이 이 망자가 깨닫습니다. 깨달을 때까지 해주는 거예요. 세 번 해줘서 안 깨닫는 그 영가들은 없었습니다. 어, 제 경험에 의해서는. 그래서 자살 영가는 정말 돈 아깝다, 할 필요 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집안의 업이에요. 업. 네, 그런 망자들이 자꾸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해요. 이 가중으로 들어와서 이 문중에 뭐 김씨면 김씨, 이씨면 이씨의 어떤 이 문중 가문에 어, 흠집을 낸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업보기 때문에 이것은 꼭 우리 자손들이 어, 해결을 꼭 마무리를 져 주셔야지만이 후대에 또다시 자살하는 그런 어, 가족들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음.
예. 해줘도 없어도 자살귀가 나올까 말까인데. 예.
자살귀가 이 집안에 주는 안 좋은 영향들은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우울감 주고 무기력하게 하고 우울증 주고 정신적으로 어, 이렇게 정신이 힘들게 되면 사람이 굉장히 힘들죠. 차라리 몸이 어디가 아프고 부러지고 다치면 병원 가서 치료해서 치료받으면 완치가 되지만 정신적으로 이게 문제가 오는 거는 어떻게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솔직히 한번 빠져들게 되면. 그래서 이 우울증, 첫 번째 우울증, 음, 또 혼자 있고 싶고 자살하고 싶고 하는 일도 안 되고 재수가 없고 막 이렇게 만들게 되는 거죠. 당신이 살아있을 때, 자살하신 분이 어때 살아있을 때 어떤 그런 증상들이 똑같이 나옵니다.
음.
예, 그래서 힘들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자살이 대물림이 될 수도 있다는 거네요.
음, 네. 대물림입니다. 어, 병원에서는 우리가 병이 나도 유전이라 그러잖아요.
어,
이 영적인 유전, 유전, 영적 유전.
너무 무서운데요.
무섭죠. 이게 다 이런 것들이 양자 물리학에서도 다 연결이 되어 있고 다 확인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어떤 주파수, 에너지, 텔레파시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요, 요 자살귀는, 어, 꼭 마무리를 자손들이 깨끗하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 네.
요즘에 또 자살률이 엄청 높잖아요.
너무나 많죠. 너무나 많죠. 네, 너무나 많습니다. 꼭 우리 가정에, 우리 가중으로 자살귀가 없어도 남의 집에 있는 자살귀가 나한테 와서 붙을 수도 있죠.
네. 아, 진짜요?
왜? 내가 우울하거나 처져 있거나 살기 싫거나 무기력하고 막 이랬을 때, 어?
네.
쟤 나랑 똑같네. 그래서 그 틈바구니를 타고 이제 몸으로 들어오는 거죠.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아, 이게 좀 사람이 좀 약해지거나 힘들 때 좀 귀신이 많이 들어오는 거네요.
그럼요. 네네. 정신이.
어.
정신이 나약했을 때.
선생님 딱 상담 왔을 때 내담자가 좀 자살한 집안이다 라고 했을 때 딱 느껴지는,
네. 네. 똑같이 그런 증상을 겪어서 옵니다. 대부분.
아, 진짜요?
선생님이 그래서 제가 우울하고 죽고 싶어요. 음, 그래. 죽고 싶대요. 그래서 안 그래도 요즘에 살고 싶지도 않고, 음, 죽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딱 맞아 떨어집니다. 백 퍼센트.
그럼 당장 점집 방문해야겠네요.
그럼요. 내 삶을 위해서, 내 가중의 어떤 그런 자손들의 어떤 인생을 위해서, 삶을 위해서, 어, 그거는 꼭 해결을 지어 주셔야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